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주리.
더 웃긴 분 있죠. 우리 웨딩 사진을 볼링장에서 <laughs> 찍으신 윤주
또 누구예요?
야, 네,
씨. 아,
어, 맞아, 맞아,
아.
정말.
맞아.
아니, 어떻게 볼링장에서 찍을 생각을 했어요?
와, 진짜?
제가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특히 볼링을 좀.
드레스 입고 볼링장에서 찍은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날은 이제 핫팬츠 입고. <laughs>
<laughs> 와, 어, 재밌다.
네, 핫팬츠 입고. 섹시하게 한번, 네.
와.
기분 나쁘지 않았었어요? 뭐 이렇게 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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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핫팬츠 입었어요? <laughs>
본인, 이게 제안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디서 하자. 서로 서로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네네네.
윤추 씨가 하자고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아, 그러니까 둘 다 볼링장, 그러니까 둘이 데이트를 솔직히 뭐 탁구장,
그래서 하자?
음, 음.
볼링장 그런 데서 많이 해서.
아, 운동을 좋아하시는구나.
어.
어, 내 스타일 아니다.
어머, 저도요.
어. <laughs> 아니, 만약에 결혼 사진을 볼링장에서 찍자 그러면
<laughs> 네네.
음.
한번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다시.
아, 그러니까 그 두 명이서 찍은 거는 따로 있고요.
음.
친구들이랑 같이 좀 찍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어.
네네, 친구들이랑 같이 찍었죠.
음.
음, 아, 아, 메인은 아니고.
네네.
알겠습니다. 난 또 메인이라고, 그게.
음.
볼링장에서 결혼 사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찍었다고 또 제보가 들어왔어요.
둘 다 볼링을 좋아해가지고 친구들 볼링장에 불러갖고 사진 찍었어요.
아, 정말로요?
음, 어,
맞아, 맞아.
음.
진짜.
네, 원래 탁구도 좋아해서 탁구장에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탁구장에 아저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그냥 너무 나시고 계셔가지고 그냥 볼링장에서 하기로 했어요.
음, 그렇구나.
음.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이렇게 폴짝 뛰기만 해도 우린 행복해. 이렇게 살짝 까불기만 해도 우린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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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주리.